처음에 제가 TV에 데뷔했을 때, 연기로 데뷔했을 때도 악한 역할부터 시작했거든요.
예.
그때부터 좀 조짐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남편이 사실은 밀가루를 굉장히 좋아해요.
어.
밀가루를 어느 정도로 좋아하냐면 학교 다닐 때 우리는 왜 도시락에 밥을 싸갈 때 남편은 토스트를 싸갔대요. 그 당시에도. 그래갖고 매일 토스트.
오.
그냥 1년 내내, 3년 내내 토스트 그냥 빵 하나만 이렇게 들고 학교를 갔다고 할 정도로 빵을 되게 좋아했고.
빵돌이구나.
근데 저는 그 입맛이 그냥 토종 한식이에요. 그냥 된장찌개랑 김치랑 밥만 있으면 그런 걸 먹는 걸 좋아하는데 남편은 이렇게 빵에다가 잼 이렇게 두껍게 바르고 버터 바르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주는 걸 좋아해요.
어.
자기식으로 주는 거죠.
아메리칸 스타일로.
저는 막 속이 느슥느슥해도 자기식으로 이제 행복을 주려는 거죠. 근데 어떤 날은 이제 잠자기 전에 안쪽 다리 이렇게 밑에를 이렇게 북북 긁는 거예요.
예.
그래서 왜 이렇게 다리를 긁냐 그랬더니 승신아, 나는 아주 옛날부터 자연스러운 일이라서 이렇게 긁는 게 자연스러운 거야.
아토피?
그래서 내가 그거 아토피야. 그랬더니 아토피? 나 아토피 같은 거 없어. 그래서 아니야, 지금 밀가루를 내가 보니까 너무 많이 먹어서 아토피가 온 것 같은데 보니까 정말 빨간 딱지가 앉을 정도로 막 이렇게 긁는 거예요.
세상에.
그리고 밀가루를 좀 그날 뭐 예를 들어서 칼국수를 먹었다든가 밀가루 종류의 음식을 먹으면 여지없이 밤에 긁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우, 이거 안 되겠다. 데리고 살려면 좀 건강하게 데리고 살아야지. 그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식생활을 바꿔줘야겠다. 그래갖고 한식 위주로 그래서 막 현미로 해갖고 정말 정성스럽게 한식으로 시골 밥상처럼 항상 이렇게 밥을 해서 줬어요. 그랬더니 어떤 날은 이제 제가 너무 이제 밀가루 없이 음식을 하려니까 저도 메뉴에 한계가 오잖아요.
안 좋아하지.
그래서 어떤 날은 이제 그 김치 만두를 되게 잘 빚어요, 제가.
예.
그래갖고 김치를 만두를 이렇게 해갖고 만둣국을 이렇게 해서 줬더니 승신아, 너 얼마나 나한테 이렇게 또 패턴이 이렇게 또 금방 변하냐고 한결같지가 않고 또 왜 그래서 밀가루를 넣냐 이러면서 밀가루 그 만두피를 껍질을 빼고 피를 빼고 그 속안만 다 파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내놓고 이렇게 설거지하려고 딱 이렇게 잔반을 딱 보면 너무 기분이 이렇게 되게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남편한테 정말 이렇게 못할 짓을 하고 있는 거구나 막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쵸.
남편이 너무 철저하게 식이요법을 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이렇게 보니까 달달한 게 먹고 싶다고 이러면서 초코 케이크를 자기가 사가지고 왔더라고요. 파운드 케이크를. 그래서 당신이 좀 모르는 것 같은데 파운드 케이크 뭐로 만들었지? 그러니까 밀가루로 만들었지.
밀가루.
그래서 그러니까 먹으면 안 되잖아. 이랬더니 아, 승신아 뭐 가끔은 괜찮대. 그러면서 이렇게 먹어요.
예.
그러다 내가 또 뭐 음식을 이렇게 내놓으면 승신아 너 뭐 잊어버렸니?
왜 밀가루 썼니?
이러면은 담배를 끊는데 하루에 한 개피씩 피면 끄는 거니 안 끄는 거니? 뭐 이러면서 저한테 막 일장 연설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되게 남편한테 그러면서 자기한테 내가 나쁜 해코지를 하는 여자인 것처럼 그렇게 할 때는 아, 내가 악처구나 이 남자한테는 그런 생각이 제가 들죠.
대박. 아.
아, 자기가 먹는 밀가루는 괜찮고.
나는 먹어도 너는 주지 말아야지 이거군요.
이야.
바로 어떨 때 이래요. 그래, 그럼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빵을 한번 줘봐. 내 손으로 먹으면 이거는 끊을 수 없이 계속 먹게 되니까 네 손으로 줘봐. 제가 남편 손 뒤로 이렇게 하고 제가 손으로 이렇게 해서 내 손으로 이렇게 입에 넣어준 적은 있어요.
오.
어머, 어떡해.
그러면 자의 면죄부가 된다 생각을
자기 손으로.
나쁜 건 네가 하면 되지. 오. 아, 대박이다.
참 귀여운 남자하고 산다.
아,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박수 한번. 오. 아, 진짜. 아, 그게 은근 스트레스겠네요. 밀가루 없이 뭔가를 에다가 요만큼 넣는데, 승신아, 뭐 하는 거니?
네, 그쵸.
이거 어머나, 오.
그렇죠.
저만 그런가요? 저는 이해가 전혀 안 되네요.
뭐예요?
그게 왜 이승신 씨를 그 형님이 악처로 만든다고 생각해요?
악처로
아니, 막 악처럼 만드는 거잖아.
너무 저는 지금 말씀하신 얘기를 들으면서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려보니까 야, 형님이 진짜 아내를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이런 게 느껴지는데
어? 어느 대목에서요?
어디서?
너희들은 수필 에세이 이런 거 전혀 안 읽어봤니?
안 읽어봤어.
그냥 이렇게 서정적으로 딱 그림이 풍경이 떠오르지 않아? 승신아, 나 내 손으로 먹는 거 아니니까 네 손으로 밀가루 빵 먹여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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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독님 만세! 감독님 만세! 빵고문, 빵고문. 이걸 왜 아내들은 왜 남편이 자기를 악처로 만든다고 생각하지?
아니, 나쁜 걸 시키는 거잖아요. 몸에 안 좋은 거 나중에.
얼마나 사랑스러워?
뭐?
아내가 사랑스럽게 만든 만둣국 아내를 생각해서 밀가루 피는 벗겨내고 만둣국만 이렇게 딱
아내를 생각해서 벗겨내는 게 그게 뭐가 아내를 생각하는 거예요?
너랑 나랑은 안 맞는 거야.
아니, 우리 마담님들은 진짜 이렇게 본의 아니게 내가 악처가 된 경험들 남편 때문에 많지 않나요?
아니, 많죠, 많죠.
예.
저는 일단 뭐 동치미에서 남편용을 흐드러지게 보기 때문에 공식 악처기도 하지만 우리 남편은 병이 있어요. 다한증이라고.
아, 땀 많이 나요?
아,
텔레비전에서 누가 떡볶이 먹는 것만 봐도 땀을 흘려요. 예.
오.
여럿이 먹고 있는데 잘 모르게 땀을 막 흘리잖아요.
예, 예, 예.
아니, 땀을 왜 흘리세요? 그러면 그냥 예, 워낙 제가 좀 땀을 흘리는 체질입니다. 이러면 좀 좋아요.
네.
허해서 그렇습니다.
마치 안 챙겨줘서 그렇다는 듯이.
집사람이 안 챙겨줍니다.
아, 정말 미치겠다.
그러면 저는 진짜 뭐라고 할 말이 없게 만드는 거죠.
그렇게 먹는 거 좋아한다더니 본인이 다 드시나 보다 이런 소리 듣잖아요, 그러면.
예. 잠 남만 맛있게 먹고 자기는 안 주는 걸로 돼 있고요.
네.
통 못 먹어봤다 그러고. 예.
김영림 선생님도 사실은 또 역할 때문에 남편분에게 늘 이렇게 답답하게.
아니, 우리 남편이야 뭐 내 역할하고는 관계없지.
예. 네.
그걸 아니까. 그런데 이제 그래도 가끔 살면서 그런 건 있어요. 이 남자가 술을 좋아하니까 자기가 먹고 들어오는 술은 자기가 술을 좋아하니까 딸이 먹는 술도 이해를 하고 아들이 먹는 술도 이해를 하는 거야.
네. 네.
그리고 내가 뭐를 이거는 먹지 말아야 돼. 술은 지금 건강에 나쁘니까 당신 지금 장염이 걸렸으니까 술 먹으면 안 돼. 그러면 다 그거는 아니라는 거지. 자기 변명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자기를 위해서 말하는 것도 다 나쁜 거야. 그리고 당신이 하는 거는 다 옳은 거야. 나쁜 일인데도.
오.
아파서 지금 위가 아픈데도 술을 마시고 왔어요. 그럼 내가 아니요, 왜 술을 먹어요? 그럼 아, 그거는 내가 먹을만 하니까 먹는 거라는 거예요. 네.
소독한 거라 그러고.
그리고 술이라는 게 다 나쁜 거 아니다 이거야.
알코올 소독.
그런데 우리 딸도 젊은 애들은 이제 운동하러 갔다가 이제 회식하고 먹고 이러고 난 한 잔만 먹은 거 봐도 알아요.
예.
그래서 내가 너 왜 술 먹고 그러면 그거 참 쓸데없는 술도 음식이에요. <laughs> 이러면서 술도 음식이니까 잔소리하지 말아라 이거야.
관대하시다.
아주 그럴 때 배기 싫어요.
아, 술에 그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에 진짜 관대하더라고요.
정말.
예.
너무 술엔 관대해. 다른 거는 아주.
맞아요. 예.
저는 여기서 제가 제일 현모양처 같아요.
악처 4대 천왕 다
절대 모르시는 말씀.
예.
제가 집에서는 그렇게 큰 소리를 내거나 화를 안 냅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눈 뜨고 있을 때 남편이 안 들어와요. <laughs>
본의 아니게 착해졌어.
제가 잠들면 들어와요.
만날 수가 없어서.
네네. 언제부턴지 모르겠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도 기어 들어오고요. 예. 근데 저는 다른 거에 노여워하지 않는데 이제 차 운전하고 다닐 때 저는 신호 위반하는 꼴을 못 봐요. 예. 왜냐하면 제가 교통방송을 오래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방송을 하면서 남한테 지켜야 됩니다, 질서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내가 어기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럼.
그러니까 저는 철저하게 지킨데 왜 남자들은 신호 위반도 하고 뭐 이렇게 뭐 새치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쵸.
운전하면서 과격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운전하고 가면 아우 좀 제대로 해. 그리고 애들 타고 있잖아. 애들이 보고 있잖아. 그렇게 계속 잔소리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아, 제가 그 다음에 이제 개발한 게 있죠.
어떤?
너는 네 차 타고 가, 나는 내 차 타고 갈게.
따로 따로.
잔소리하기 싫으니까.
예, 예. 잔소리하기 싫고 내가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알아서, 그리고 운전을 해보니까 제가 훨씬 더 운전을 잘해요. 그래서 저는 제 차를 이용하고 남편은 남편 차를 이용하고, 그러니까 너무 화목한 거죠? 잠깐 얼굴 보면 되니까. 그리고 눈 감고 있을 때 들어오니까, 예.
현모 양차구나.
<laughs> 눈 감고 있을 때 들어오니까 얼굴을 어쩌다가 보는 거죠.
<laughs> 양차.
예, 예.
너무 반가워요.
<laughs> 오랜만에 보는 얼굴이다.
<laughs> 오랜만에 보면 너무 반가워요.
아니, 어떻게 지내셨어요? 말고.
근데 저는 제가 보니까 큰 소리를 안 내더라고요.
이거는
소리를 안 내는 걸 더 무서워해요.
그런 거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 개들도 조그만 개들이 뭐 이렇게 무서우니까 이러고 짖죠.
예.
큰 개들은 그냥 의젓하게 있다가 뭐 하나 조그만 거 지나가면 물잖아요.
오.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언제 저게 날 물지 모른다 해가지고 늘 긴장 상태로 다니는 것 같은 느낌?
발도 이렇게 들고, 예.
예, 발도 들고. 네.
야, 정말 우리 현모양처들만 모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는 예, 정말 아름답지
<laughs>
이야, 야, 말만 들어도 예, 무섭습니다.
않습니까?
예.
기본적으로 아내들이 왜 나쁘냐면요.
예.
네.
왜 나쁘다고 남편들이 생각하냐면 입에 달고 사는 말들 자체가 나빠요.
우리가요?
뭐가요?
그래.
뭐가요?
우리 돌아가신 우리 할머니는 매번 우리 아버지하고 우리 어머니만 보면 내가 이 자식놈하고 이 며느리 때문에 내가 네 명에 못 죽는다, 네 명에 못 죽는다로선 94세 돌아가셨어요.
맞아.
제 아내는 당신 때문에 내가 미쳐 미쳐 이러는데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어요.
워낙 명이 120대.
도무지 아내들의 말 끝에는 말 어미가 다 부정적으로 끝나.
아니, 그럼 답답한 일이 있을 때 어떻게 말해야 돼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어떻게?
답답하면 그냥 말하지 말던가 지가 쓰면 지가 치면 되지.
꼭 이 어리 크는 사춘기 애들한테도 어? 내가 니들 때문에 못 살아 못 살아 막 잘만 살아.
아, 얄미워.
얄미워.
잘만 살아.
아니야, 일리가 있어. 혁재 씨 말씀하시는 게.
네, 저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죠?
네, 일리가 있어요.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
한국 여성들이 좋은 단어를 별로 안 쓰는 경향이 있어요.
맞아.
특히 우리 와이프가 둘째가 샤워를 잘 안 하거든요.
네.
우리 아내가 샤워를 잘 안 합니다. 자기 닮은 거예요. 그리고 맨날 잠을 자요. 우리 아내가 젊었을 때 잠만 잤어요. 그러니까 자기 장모님, 자기 친정엄마가 자기를 탓했던 잔소리를 지금 자기가 둘째를 보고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한 번은 그래요. 너 왜 숙제 좀 하고 샤워도 하고 그래야지. 그래서 내가 잠깐만 여보. 당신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어? 내가 볼 때 나보다 못한 것 같은데? 우리 같은 학번이잖아. 자기 학력고사 몇 점 받았지 말을 안 해. 아, 기억이 안 나요. 저는 본질 얘기할 때. 그렇게 얘기하고 그래요. 자기도 학교 다닐 때 공부하기 싫었고 나도 싫어했어. 우리 자식이잖아. 그럼 공부하기 싫은 건데 왜 숙제를 하라고 얘기하지? 하든 안 하든 제 운명이야.
아, 엄마니까.
해가지고 저 결과를 지가 또 안아야 되는 거야.
아유.
당신이 하라 그러는 말 자체가 제가 하기 싫은 걸 더 하기 싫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걸 애들이 둘째가 있는 앞에서 하셨어요?
말하면
그건
기억이 안 나요.
청문회야? 청문회야.
저는 딱 상황이 떠오르면 까먹기 전에 빨리 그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내분이 숙제한다고 뭐라고 한마디 한 거 가지고 이렇게 길게 얘기하셨어요?
네. 집중적으로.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아이한테 잔소리 하지 않는 환경을 만들려고 애를 썼어요.
아니 다, 아내가 결혼 전에는 사실 진짜 좀 순둥이였는데
너무 좋았어요, 결혼 전에는.
그랬어요?
아, 지금도 물론 좋지만.
했는데, 지금 많이 바뀌었나요?
많이 바뀌어요.
어떻게 좋았고 지금 어떻게 싫어요?
사실 저랑 같이 TV 보고 이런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
일이 있었나요? 예, 예.
제가 막 드라마를 맞춰가지고 저 사람이 저거 살인자다 막 이런 얘기하면 정말 좋아했는데 어느 날 집에 듣가 보니까 저희 제 방에 이제 TV가 하나 있었는데 40인치예요. 옛날 거. 엉덩이 많이 나오는 거.
뚱뚱한 거.
그게 없어진 거예요. 저 유일하게 집에 가면 하는 건 텔레비만 보거든요.
야구 좋아하잖아요.
야구 보러 가는 거죠. 근데 그게 어디 갔나 보니까 저기 쓰레기 처리장 그 갔는 거. 그게 16층 내려가가 그걸 어떻게 들고 갔는지 모르겠는데.
분노의 힘으로.
와, 그래요. 제가 야, 그 테레비를 하니까 테레비 아이들 때문에 테레비는 절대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옛날에 테레비 보는 걸 그래 좋아하더만 와이카노 하니까 테레비 보는 꼴이 이상해 제일 싫대요. 베티나, 아 죄송합니다. 예. 배 나와가 누워가지고 테레비 보는 모습이 그래 보기 싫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그게 좀 변하는 것 같아요. 결혼하고 나니까.
배가 안 튀어나오면 괜찮아요?
뭐 저도 물론 나와 있고 지금 아니 그게 아니고 와이프의 이상형이 예전에 우리 아내 이상형이 이혁재 씨였어요. 저 보자 말자 이상형이라서 좀 다 닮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꼴보기 싫대 배 나온 사람.
꼴도 백실대요.
일관성이 없네.
교수님 어떠세요?
저도 보면 우리 집사람이 결혼 전과 후가 확
예.
달라요?
바뀌는 것 같아요. 근데 여자는 이렇게 바뀌는 게 이제 물론 긍정적인 것도 있지만 이제 부정적으로 바뀌는 거 보면 그 자식하고 살려고 그러는 데서부터 그런 보호 본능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요.
저는 이제 남자 사형제인데 제가 이제 장남이에요.
네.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우리 참 동생들하고 참 잘 지냈어요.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결혼하고 우리 동생도 이제 결혼했어요. 그래서 이제 애를 낳고 여름에 동생 식구들하고 저기 이제 놀러를 갔어요.
예.
한참 가다 보니까 엔진이 과열이 돼가지고 막 연기가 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깜짝 놀래가지고 차를 세워놓고 본네트를 이제 열었는데 이제 다 왔죠. 이제 궁금하니까 이제 애들이고 뭐고 집사람 다 주위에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라디에이터 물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뭐가 펑 터지는 거야.
예, 예.
그래서 물이 그냥 뜨거운 물이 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순식간에 우리 조카가 옆에 있었어요. 어린 조카.
예, 예.
그래서 걔를 얼른 몸을 덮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피했어.
어.
근데 얘는 다치면 안 되니까. 그래서 탁 해가지고 어떻게 정리가 됐어요.
어.
근데 우리 집사람이 갑자기 화가 나 있는 거야. 그래서 뭐 인상이 그때부터 안 좋아.
네.
그래서 왜 그래 당신? 그랬더니 당신은
자기애 놔두고?
애가 자기 애는 바로 여기 있는데
어머.
애는 자기 애는 안 보이냐 이거야. 당신 조카만 보이냐 이거야.
그렇긴 하네.
근데 저도 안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집사람 생각에는
그건 그러네.
그치, 그치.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러네요.
맞아.
예.
어? 근데 아니 나는 내가 얘가 조카가 더 어리고 그리고 내가 더 얘가 가까이 있으니 어린애부터
서운하지, 이거는. 어려서.
그렇지.
나는 보호해야 되겠다는 생각이지. 우리 애는 그래도 좀 크지 않냐. 근데 뭘 크냐, 한 살 차인데.
그래.
어?
어머, 한 살 차이예요? 웬일이야.
그래가지고 그 일로 인해서 너무너무 섭섭하면서 이제 이러는 거예요.
아, 섭섭하네, 섭섭해.
당신은 자기가 결혼하고 보면 당신 머릿속에는 동생하고 조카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살아오면서 보면 자기는 처자식이 뭐 먹는지 마는지 사는지 문제에 대한 관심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아니 내가 그러게 그 정도까지 할 때 그 정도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우리 동생들 이제 삼형제를 굉장히 그 좀 애틋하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장남이고 우리 어머니가 일찍 병드셨기 때문에 사랑을 못 받고 자랐잖아요.
장남이라 그래. 네.
그래서 장남 입장에서 난 미안하고 그리고 이제 사는 게 가정 형편이 별로 좋지 않아. 그래 형 입장에서는 늘 마음이 쓰이고, 예.
그러니까 더 측은하지. 측은한 거지.
그리고 또 이상하더라고요. 조카에 대한 마음이 이상했어요. 어떻게 보면 내 자식보다 조카를 더 마음에 쓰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그 형수님 말이 맞네요.
아이, 그럴 수 있어.
그러면 말이 맞네.
그러니까
잘못했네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맞나?
맞죠?
예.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저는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는 목적이 있었어.
예.
그럼 누가 너 왜 돈 벌어야 돼? 라고 하면 나 내 동생들 도와주려고. 난 이게 머릿속에 항상 꽉 차 있어. 꽉 차 있으니까 내가 이제 굉장히 강한 사람이잖아요.
네.
강한 사람인데 내가 눈물 흘릴 때가 있어. 딱 하나 뭐냐면 동생들 떠올릴 때. 그때 나 혼자 울어. 근데 우리 마누라 떠올리거나 자식 떠올릴 때는 하나도 눈물이 안 나.
화만 나나요?
어?
화만 나나?
막 저걸 언제 근데 동생들을 생각하고 동생들 조카를 생각하면 눈물이 흘러. 그러니까 항상 뭐냐면 우선순위가 아니라 이게 좀 처진 것에 대한 그 부모가 없잖아.
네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그 마음이지.
형이 엄마 역할을
아니야, 엄마는 아버지 역할을
그거를 갖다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는 늘 챙긴다고 생각하는 거지.
성장 환경 때문에 윤태익 교수님 같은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꽤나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의
있어요.
예전에
구조상. 근데 절대 이런 분들이 나쁜 게 아닙니다.
아니에요, 안 나빠.
다만 이런 분들은 결혼을 안 하셔야 돼요.
아내가 나빠진다는 거지. 아내가 나빠진다는 거지.
더 시원해진 속풀이쇼 동치미.
궁금하시죠? 보고 싶으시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지 마세요.
꼭이요.